안녕하세요. 옥천군체육회 학교체육팀의 오수진 지도자입니다. 오늘은 유아체육 스카프 놀이를 함께 해보겠습니다.
이제야 목적지를 정했지만 가려한 날 막아서네. 난 갈 길이 먼데 새빨간 얼굴로 화를 냈던 친구가 생각나네. 이미 난 발걸음을 뗐지만 가려한 날 재촉하네. 걷기도 힘든데 새파랗게 겁에 질려 도망간 친구가 내 맴도네. 건반처럼 생긴 도로 위에 수많은 동그라미들 모두가 멈췄다 굴렀단 말은 잘 들어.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.